어, 현재 운세가 정말 높고 푸르른 나무처럼 뻗어있는 분이세요. 베풀 줄도 아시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 불쌍한 줄도 알고 내가 누군가를 좀 따라야 된다면 따를 줄도 알고 약간 다혈질적인 부분도 존재는 하지만 나중에는 내 팀이라는 거를 뭔가 꾸리셨으면 그것도 또 괜찮을 듯 보이고 또 그렇게 가실 걸로. 안녕하세요. 청주 천부인당입니다. 타고난 연예인 기질을 갖고 있는 분이다. 이분은 어, 현재 운세가 정말 높고 푸르른 나무처럼 뻗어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 운기가 한동안 계속 지속될 걸로 보이시기도 하고 원래 자체적으로 재주도 많고 끼도 많으시다. 신의 기운을 품고 있는 분인데 노래를 하면서 그쪽으로 이 신의 기운을 풀어먹고 사신다. 그래서 굉장히 직업적으로 잘 맞는 분이시고요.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이런 대운을 정말 잘 잡고 가셔야 된다. 이 운을 잘 잡고 가시려면 팔랑귀는 접으셔야 되고요. 어떤 사람으로 들어오는 사기수나 이런 거를 굉장히 조심하시면서 가셔야 되고요. 마음이 여리고 심지가 굳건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조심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하게 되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분이거든, 이분이. 꾸준하게 한 분야에서 한 우물을 파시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 운기가 사십 대에 가서도 마흔네 살 정도에서 사십칠 세 이런 상관에 다시 한번 대운이 또 들어오는 분이시다. 현재 갖고 있는 운기가 크게 흩어지지 않게 사람 조심하시면서만 잘 가시면 앞으로 향후를 놓고 봤을 때도 이 길에서 계속 빛이 나실 수도 있는 분으로 보여지고, 음, 딱 하나는 서른여섯, 삼십칠 세, 삼십육 세, 칠 세 때 몸수가 조금 불길해서 어떤 사고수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고요. 이분 같은 경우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고, 누군가가 나한테 흙탕물을 끼얹었어. 예를 들어 나한테 흙탕물을 끼얹었어도 이분은 그거를 다시 맑은 물로 헹궈낼 수 있는 기질을 갖고 계신 분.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연예인 기질을 타고나신 분이에요. 그리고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지금 현재 운기도 굉장히 좋고 상승을 해 있는 분이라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분은 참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여져요.
구설수가 생기거나 이럴 걸로 느껴지진 않거든요. 남들한테 그렇게 책망받을 정도의 어떤 큰 구설수가 느껴지거나 하는 것도 없어서 음, 그런 부분은 딱히 염려가 되지는 않으시는 분이세요. 성품이 원래 착하고 여리고 정도 많으시고 눈물도 많고, 근데 이제 외로운 사주를 갖고 태어나셨다. 외롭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을 자꾸 찾고 어쩔 때는, 근데 내가 차, 사람을 찾음으로 해서 외로움을 사람으로 풀려고 하면서 사람으로 인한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는 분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외로움을 사람으로 풀려고 하지 말으시고 내가 하는 일에서 자꾸만 더 스펙을 쌓아가시면서 내 일 쪽으로 그런 외로움도 푸셔라. 그게 나중에 나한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시는 분이고요. 인성 자체가 못되거나 삐뚤거나 하지는 않으신데 어, 그런 건 좀 있으세요. 욱하는 성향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다혈질적인 부분도 존재는 하지만 그런 다혈질적인 부분이 아무 때나 막 발현돼서 앞뒤 분간 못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전반적인 성향은 괜찮으세요. 베풀 줄도 아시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 불쌍한 줄도 알고, 내가 누군가를 좀 따라야 된다면 따를 줄도 알고, 근데 그 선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분이기는 하지. 예. 이쪽에서 잠깐 빛을 보고 끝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직업적인 면에서 정말 이분하고 잘 맞는 길을 선택하신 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신의 기운을 품고 있는 분이에요. 이 신의 기운을 사람들 앞에서 서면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내 재주를 뽐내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나 잘 맞는 분이고, 타고 태어난 성향이 그런 면도 갖고 있는 분이라서 이쪽을 계속 이 음악적인 부분을 놓지 않으시고 이쪽에서 계속 나아가셨으면 좋겠고, 나중에는 내 팀이라는 거를 뭔가 꾸리셨으면 그것도 또 괜찮을 듯 보이고 또 그렇게 가실 걸로도 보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